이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바로 육 다시 삼 출입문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회사 방향 출구랑 더 가깝거든요. 극한의 효율을 추구하는 K직장인. 오전 근무가 끝나고 점심시간입니다.
진짜 성의 없어.
맞아.
<laughs>
성의 없이 해야지 오래 해. 밥 먹고는 산책을 했는데요. 친한 과장님들과 함께 충무로에 있는 한국의 집에 왔습니다. 이 근처에서는 나름 핫스팟이에요. 짧은 점심시간 산책 끝! 오후에는 일만 죽어라고 했습니다. 퇴근했습니다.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요. 바로바로 짜잔! <laughs> 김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 집 밥솥이 압력이 아니라서 밥이 진짜 맛이 없는데 김밥 만들 땐 괜찮더라고요. 그렇다고 매 끼니를 김밥을 말 수도 없고 참 미칠 노릇이지만 어쨌든 냉장고에 있는 거 다 때려넣고 말아보겠습니다. 당근, 상추, 단무지, 시금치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올리고 계란도 오려서 넣어줍니다. 사실 이 밑에 깔린 상추는 배달할 때 온 상추예요. <laughs> 욕심이 과한 상황인데요. 어쨌든 만다는 거에 의의를 두는 상황입니다. 결국 김을 하나 더 붙여줬어요. 그랬더니 잘 안 터지더라고요. 내일 점심까지도 싸보려고 합니다.
극한의 효율충이기 때문인데요. 한번 해봐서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욕심 많은 사람은 김밥 싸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디어 썰어보는데요. 단면입니다. <laughs> 대충, 대충 잘 쌌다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 오늘 이렇게 서두른 이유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저녁 피티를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티를 하면서 느낀 점은 역시 저와는 운동이랑 맞지가 않습니다. <laughs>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벌써 출근을 했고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점심을 먹으려고요. 어제 김밥을 싸왔는데 라면을 먹으려고 하는데 뭔가 맛있어 보이는 라면. 사실 이거 전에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그냥 샀습니다. 미역국 맛이 진짜 찐으로 나요. 커피까지 즐겁게 조져주고 오후에는 반차를 냈습니다. 반차 꽤나 좋아하는 장블리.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랑 놀러가기로 해서 체력 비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금 자야 이따 놀 수 있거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친구들을 만나러 약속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삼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사실 찍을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수요일부터는 찍기로 했습니다.
자본다.
우선 아점 식사부터 하기로 했는데요. 장블리의 현란한 밥 돌려 돌려 쇼!
근데 얼굴은 안 나오게?
밴댕이 회덮밥을 시켰습니다. <laughs> 여럿이 비비니까 잘 비벼졌습니다. 한 숟가락 하실래예? 칼국수까지 완전 제 입맛 점심이었습니다. 당연합니다. 제가 가자 했거든요. <laughs> 이 차로 커피 때리러 근처 카페에 방문을 했는데요. 아이스크림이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바나나 맛은 먹지 마세요. 순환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불쌍해 보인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먹으면서 수요일이 끝났습니다. 삼월 이일 목요일. 엊그제 그 피티샵 또 왔습니다. 무료니까 해야겠죠? 하지만 운동이랑 한 걸음 더 멀어진 상황. 늦출이라 운동하고 밥 먹고 가는 길인데요. 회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름 없어서는 안 될 인재이긴 합니다. <laughs> 야근 후 퇴근을 한 상황입니다. 요즘 계속 야근이 너무 많은데요. 목요일이 끝났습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삼월 삼일이고요. 오늘도 산 넘고 물 건너 가는 곳이 고작 회사라는 사실에 내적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금요일 깜짝 음료 복제에 마음이 사르르르 녹습니다. <laughs> 이천오백 원에 열일 에너지 뿜뿜하는 쉬운 여자 아니고 쉬운 가장. 그럼 일하러 가볼게요. 점심시간입니다. 애드포스트로 쌓은 네이버페이 털어서 장을 좀 봤습니다. 알뜰하죠? 오후 근무도 겁나 열심히 하다가 여덟 시가 되었는데 친한 과장님이 나오라고 해서
아재들의 감성 넘치는
열일 제쳐두고 갔습니다. 사실 너무 놀고 싶었거든요.
안녕하세요.
거의 뭐 장블리 팬미팅 현장입니다. 이분들 모여도 제 얘기밖에 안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잘 먹고 청계천을 걸었습니다.
한 사람의 구독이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립니다. 저는 회사에서 그닥 열심히 하고 싶지 않은데 어쩌다 보니 개 열심히 하게 되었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도와주시면 저는 당장 유튜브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취중 진담 오지게 펼치고 금요일이 끝났습니다. <laughs> 삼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눈썹 문신을 하러 갑니다. 눈썹 문신 처음 할 때는 삼십만 원 정도 줬는데 이번엔 운 좋게 블로그 체험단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공짜라는 소리죠? 신나는 상황입니다. 대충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본가에 왔습니다. 사실 내일이 제 생일이기 때문에 아빠가 보쌈을 사왔더라고요. 맛있는 굴보쌈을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 투어로까지 빨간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열일하는 장블리.
아무래도.
원래 케이크 없이 하려고 했는데 제가 드라마 보면서 케이크 먹고 싶다 하니까 동생이 깜짝 선물로 배달시켰어요. 전 생크림을 좋아하거든요. 좀 감동을 했습니다. 케이크까지 완벽하게 먹고 다시 자취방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마무리해야 할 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일에도 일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laughs> 진짜 좀 열이 받습니다. <laughs> 근데 일하는 거 하필 못 찍었어요. 토요일이 끝났습니다. 일요일 아침인데요. 교회 끝나고 아침부터 맥나를 조져주고 간만에 맥플러리 먹고 추억 소환까지 완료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이랑 감튀랑 이게 또 별미잖아요. 밥 먹고는 볼링장으로 단합을 갔습니다. 사실 저 꽤 잘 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갔는데 매우 신난 상황입니다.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내년엔 남자친구랑 보내야지. <laughs> 일요일이 끝났습니다. 오늘 장블리 채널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